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흙군입니다. 오늘 다시 돌아온 마크 시간. 오늘은요, 이제 제가 이제 계속 거의 의뢰 받은 것만 건축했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제가 하고 싶은 걸 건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화면에 뜨고 있는 도트는 제 자작 도트이므로 다른 곳에서 사용할 때는 이제 제 영상을 링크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라스트 어몽샌즈를 건축할 때 필요한 블럭은요, 검은색 양털, 눈블럭, 빨간색 양털, 파란색 양털, 밝은색 양털입니다. 그럼 건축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검은색 양털을 들어주시고 바닥에다가 다섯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어서 검은 양털 위에다가 전부 눈블럭을 한 칸씩 설치해서 올려주세요. 그 다음 눈블럭 양쪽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씩, 그리고 이어서 <clears throat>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한 칸씩 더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어서 검은색 양털 사이를 눈블럭 양, 아니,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신 다음 눈블럭 위쪽을 전부 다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덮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어서 <clears throat> 여기 눈블럭 끝쪽에서 옆으로 두 칸 해주시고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리고 다시 아래로 한 칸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아래로 여기서 일, 이 해주시고 옆으로 일, 이, 삼, 사, 오 하고 이어서 여기다 이렇게 눈블럭 설치해서 이제 이쪽에다가 똑같이 반대쪽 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일단 반대쪽 발 만들고 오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해서 발 만들었고요. 그럼 이어서 이제 몸통 만들기 들어가도록 합시다. 일단은 <clears throat> 발 끝쪽으로 와주신 다음 위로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이어서 첫 번째랑 두 번째 설치했던 거에서 옆으로 각각 한 칸씩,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발끝 쪽에서 위로 세 칸 해주신 다음 첫 번째하고 두 번째에서 각각 한 칸씩 해주신 다음 이어서 여기 옆에 이렇게 딱 붙어주시고 반대쪽 바라봐 주시고 일자로 쭉, 그래서 이렇게 쭉 설치해서 일자로 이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아래를 전부 다 이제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그럼 이제 여기 몸통 만들기 들어가도록 합시다. 일단 여기 바지 끝쪽 와주신 다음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양옆으로 한 칸씩 설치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바깥쪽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리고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위로 두 칸, 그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제 이쪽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올라와 주신 다음 안쪽으로 한 칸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
그 다음 이쪽 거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아래로 한 칸, 옆으로 한 칸, 아래로 한 칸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시고 여기 아래쪽에서 위로 두 칸, 그 다음 여기 위에다가 파란색 양털 한 칸 해주시고요. 안쪽으로 검은색 양털 한 칸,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한 칸 해주신 다음 여기, 여기 위에다가 파란색 양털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엘, 이 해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안쪽으로 이제 세 칸 가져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이렇게 딱 보이시죠? 여기 네 칸 중에서 여기 세 번째 칸에서 아래로 쭉 설치해줘서 여기 두 칸만 비워주세요. 그 다음 여기 맨 끝쪽에서는 위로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두 칸, 그 다음 여기, 여기, 안, 여기 바깥쪽으로 설치했던 거 첫 번째 칸에선 아, 여기 아래쪽에다가 한 칸, 그 다음 여기 끝쪽에서 위로 한 칸, 그래서 옆으로 한 칸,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올라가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이어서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닫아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위쪽은 전부 다 이제 밝은 회색 양털로 채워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옷은 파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일단 여기 반대쪽 몸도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일단 아래로 내려와 주신 다음 똑같이 여기 바지 끝쪽에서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양옆으로 검은색 양털 한 칸씩 설치. 그 다음 <clears throat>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, 그리고 이어서 바깥쪽으로 한 칸, 그리고 이어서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리고 이어서 위로 일, 이, 그 다음 이어서 안쪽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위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 안쪽으로 한 칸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똑같이 이어서 이제 위로 두 칸, 안쪽으로 한 칸 해주신 다음 <clears throat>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아래로 한 칸, 옆으로 한 칸, 아래로 한 칸, 옆으로 한 칸, 아래로 한 칸 해주셔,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내려와 주시고 똑같이 이쪽에서 이제 검은색 양털로 위로 두 칸 올라와 주신 다음 이 위에다가 파란색 양털 한 칸, 그 다음 안쪽으로 검은색 양털 한 칸, 여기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, 그 다음 이 위에다가 파란색 양털 해주신 다음 이어서 바깥쪽으로 두 칸 가주시면 돼요.
<clears throat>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여기 파란색 양털 옆쪽 검은색 양털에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 붙어주신 다음 아래 바라봐주시고 쭉 설치해서 이쪽이랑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어지게 해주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이제 빨강색 양털 들어주세요. 이제 여기 어몽샌즈 배에 있는 상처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일단 빨간색 양털 들어주시고 여기 아까 비워주신 대로 와주세요. 그 다음 여기를 두 칸 설치해서 이어주신 다음 아래쪽에다가 양옆으로 한 칸씩, 그 다음 여기 <clears throat> 배 있는 부분에서 빨간색 양털로 위로 두 칸, 그 다음 이어서 여기 가운데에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위로 두 칸, 그리고 똑같이 한 번 더 가운데에서 위로 한 칸 해주, 이제 옆으로 한 칸, 위로 두 칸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계속 위로 쭉 올라가 주셔서 이제 <clears throat> 이쪽에 딱 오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옆으로 딱 해주시고, 그래서 이렇게 부셔서 이렇게 상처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옷, 이제 여기 옆쪽 옷은 전부 다 이제 파랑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. 이쪽 이렇게 파랑색으로 다 했으셨으면, 일단 이렇게 전부 다 만드셨으면요, 이어서 여기, 여기 상처 빨강색 여기 가운데로 와주세요. 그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검은색 양털로 위로 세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에 바라봐주시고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칸에서 각각 옆으로 한 칸씩, 그 다음 맨 위에서 옆으로 한 칸, 위로 한 칸, 옆으로 한 칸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쪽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한 칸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이제 여기 가운데는 여기 상처 위아래 전부 다 눈, 그리고 몸 양쪽은 전부 다 파랑색 양털, 그 다음 여기 위쪽은 밝은 회색 양털, 그리고 아래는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. 일단 전부 채우고 와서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해서 라스트 어몽 샌즈의 몸통 전부 다 만들었고요. 그럼 이어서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어깨 끝쪽으로 와주신 다음 이쪽에서 바깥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다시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세요. 그 다음 옆으로 한 칸 해서 이쪽이랑 이어지게 해주신 다음 이어서 여기 위쪽을 밝은 회색 양털 이용해서 두 칸 채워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또, 또 똑같이 이제 어깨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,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여기 나머지 두 칸 채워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이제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이제 아까 설치했던 어깨 끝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쪽에서 이제 검은색 양털로 위로 총 <clears throat> 여덟 칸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해서 위로 여덟 칸 올라와 주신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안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여기 위쪽에서 한 번 더 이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여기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아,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, 여기 어깨, 맨 끝쪽 어깨 안쪽 부분에서 위로 여덟 칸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해주시고 이어서 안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리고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시고 한 번 더 올라와 주신 다음 이쪽 대각선에서 옆으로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쪽이랑 이렇게 한 칸 거리로 이제 띄어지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맨 끝쪽에서 여기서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해주시고 이어서 여기 안쪽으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해주시고 아래로 한 칸, 그리고 한 번 더 여기서 대각선 아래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이렇게 여기 머리에 상처가 만들어지게 돼요. 그 다음 이제 여기 상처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일, 이, 삼 일단 대충 이렇게 딱 세 칸만 해주시고 이쪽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이제 이쪽에서 아래로 네 칸 가주셔야 돼요. 일, 이, 삼, 사 해주신 다음 이제 이쪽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딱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여기 한쪽 면 전부 다 됐고요. 이제 이쪽에서 검은색 양털로 이제 <clears throat> 총 여덟 칸 가주시면 돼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여덟 칸 와주신 다음 이쪽에서 똑같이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위로 일, 이, 삼, 사 해서 네 칸 올라와 주신 다음 아까 여기 설치했던 거에서 쭉 설치해서 이렇게 이제 어몽어스 여기 얼굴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다음 이제 눈블럭 들어주시고 여기 구석에다가 한 칸, 다음 이어서 위랑 옆쪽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, 다음 이어서 검은색 양털 위쪽에다가 각각 눈블럭 해주시고 이제 다시 검은색 양털 설치, 그 다음 이어서 다시 눈블럭 설치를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반복하셔가지고 이쪽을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. 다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이죠? 이렇게는 전부 다 파란색 양털로 채워주시면 돼요. 그럼 일단 전부 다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제, 이제 자유 건축 라스트 어몽샌즈 전부 다 건축 완료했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이제, 이제 의뢰 받은 걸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빠이빠이.